안녕가살법 모데 장인이 되고 싶은 산딕입니다.
카서스 정글 특.
클레드 상대로
삼도랑
무조건
닌탑을 가면 어떤 사... 오오오오 꽁킬이다 꽁킬이다.
커머.
아하, 나이스.
<laughs>
클레드가 어렵다는 분들이 계셔서 이렇게 짧은 영상 하나 올립니다.
제가 뭐라 했습니까? 무조건 적건이라 했죠.
카서스는 선불로 메모.
Wow, amazing.
손해인데 그냥.
꽁킬이기에 공정하게 템을 사오지 않았습니다.
친구 라인전 할 줄 모르네.
클레드 W는 매우 강하기에 W 스킬만 잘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W 스킬이 자동으로 써지는 스킬이라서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. 그리고 스칼을 빼놓는 게 참 중요하겠죠.
Nope.
아,
Nope.
제드한테 좀, 근데 제드 왜 굳이
아, 보면 볼수록 개못하네. 클레드는 스칼이 없으면 이속이 느려져서 갱에 상당히 취약하기 때문에 경계를 많이 합니다.
있다.
정글을 부르는 게 베스트긴 하겠네요.
어, 이 새끼가.
어? 어디가? 뭐 무리할 필요는 없습니다. 닌탑만 사오면 쉽게 이기니까요. 천백 원을 목표로 모아봅시다. W가 빠지면 딜 가면 되는데 저렇게 안 찍고 싸울 때 찍는 클레드들이 많이 있죠.
아, 패시브 안 찍었나 보다, 얘.
집에 갔습니다.
천구백 원 모아서 딱 집 갔다 오면 게임 세트.
천백 원을 모아서 저도 집에 가면 될 것 같아요. 닌탑 사왔습니다. 이겼어요. 일단 스칼도 뺄 겸 질 것 같지 않아서 무작정 딜교를 해봅니다.
아,
침착하게 끝까지 딜교를 합니다. 이기네요.
오케이 했누?
다 맞아도 이기는 이것이 닌탑입니다. 이제 킬각이겠죠.
아, 저걸 뭐해?
아, 왜 아파?
정글분도 온답니다. 곧 스칼도 나오니까 궁으로 먼저 스칼을 빼줍니다. 정글분이 오기 때문에 저만은 아낄게요.
어디 갔어? 어우, 진짜.
저 초록색 점이 보이시죠? 스칼이 쿨이라 하지도 못합니다.
못할.
이래서 무리해도 스칼을 빼놓는 게 중요합니다.
맛있디?
예요.
클레드 Q에 치감이 생겼지만 상관없습니다.
이제 Q로만 파밍해라, 이놈아, 자식아.
어차피 모데는 딜교할 땐 쉴드 아니면 딜교가 다 끝나고 회복하기 때문에 치감 효과 사라지고 그때 회복하시면 됩니다.
다이, 다이, 자식아.
스킬 샷 뭐야?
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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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,
진다, 진다. <gasps> 왜 이렇게 많이 달아?
딜교가 손해보는 것 같죠? 이렇게 손해 같아도 스칼을 빼놓습니다.
말.
회복하면 되니까요.
어, 비벼지네? 오케이 했누?
W가 빠졌는지 잘 봅니다. 이런 카서스 평타 칠 때 이로 땡겨서 딜교하는 게 베스트긴 한데 근거리 미니언이 없어서 각이 잘 안 잡힙니다. 이럴 땐 굳이 딜교할 필요는 없습니다. 자, 클레드가 이제 씨에스가 없어지고 스칼도 없기 때문에 백 무빙을 침 지금! 궁극기 쓰면 최대 체력 십 퍼센트가 달죠.
하기도 전에 하는
빠르게 잡아줍시다. 정글이 위험하니 정글도 살려주고요. 이제 맞다이는 안 줍니다. 앞대쉬를 그냥 죽을래. 그냥 싸웁니다. 이길 거예요. 빅은 좀...
아, 개쎄. 개적 사기챔.
확실히 W가 세긴 셉니다. W 없을 때 딜교를 하세요.
아, 진짜 엠 쓰레기야.
지금처럼요.
쓰레기.
땡겨!
스카를 타도 상관없습니다. 이길 수가 있습니다. W를 써주고 궁극기로 피감하고 끄플 깔꼼. 자, 이렇게 오늘 클레드와의 라인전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고요. 닌탑 클레드 만났을 때 일 코어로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. 안녕!